가자. 이쪽으로 와. <laughs> 우리 설이 털은 양쪽으로, 꼬리털은 양쪽으로 갈라져 있고. <laughs> 어째 엉덩이가 그렇게 예쁜지. 되게 빨리 가네. <laughs> 천천히 가. 더워. 선선하기는 하는데 천천히 가야지. 뭘 이렇게 달리기 하는 것처럼 가. 얼른 와, 가게. 아이고, 잘 가네. 아이고, 잘 가네. 아이고, 잘 가네. 아이고, 잘 가네. 이쪽으로, 한쪽으로. 좀 기다렸다가 가. 기다려.
이뻐라. 가도 되는데.
기다려. <laughs>
아, 이뻐. 멈추라고 했구나. <laughs>
감사합니다. 가자. 아이고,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지. 홍아, 풀스펜 가지 말자. 풀스펜 가지 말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하나, 둘, 하나, 둘. 다다다다다다. 아이고, 잘 가네, 아이고, 잘 가네, 아이고, 잘 가네. 아이고, 잘 가네, 아이고, 잘 가네. 하나, 둘, 하나, 둘. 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이제 힘들어. 아이고, 잘 가네. 근데 엄마가 더 힘들다. 아가들. 엄마가 더 힘들어요. 응? 아이고, 아이고, 더워? 응? 쉬었다 가는 거야? 더워서? 아이고, 아이고, 이쁘다.
더워? 아, 더웠다. 진짜. 아이, 그래도. <laughs> 즐기는 거야. <laughs> 참. 즐기는 거야? 아이, 홍아. 아이고, 그렇게 더워. 아, 거기서 소리가 나. 오빠들 소리가. 아이, 그래서 좋아서 저 입 좀 봐. 아이. 갈 거야, 이제 홍이? 응. 홍이 이제 갈 거야? <laughs> 지 혼자 거기 가서 쩍하니 누워있는 거 봐. 아이, 양쪽에 하나씩. 홍아, 이제 가자. 응? 응. 아유, 맑긴 하자. 하여튼. 기가 막혀, 기가 막혀. 우리 홍이. 가자, 홍아, 가자. 옳지. 설아, 가자. 설 가자. 어? 설 가자, 이제. 설이 안 갈 거야? 설이 안 갈 거야? <laughs> 그냥 누워있어, 토끼. 어? 홍이는 간다고 하니까 우리 설아 가자, 이제. 가자, 설아. 갑시다. 일로 가자, 이제. 응? 가자, 가자. 엄마 안 와, 안 와, 안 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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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. 가자, 가, 설 가자. 가자, 이제. 너 왜 안 가나? 또 왜? 응? 설, 왜? 또 왜? 응? 또 왜 또 뗐어? 가자, 가자, 설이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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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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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얼른 가자, 얼른 와. 얼른 와. 아이, 잠깐, 아이, 잘 가네, 아이고, 잘 가네. 아, 이제는 한번 아주 싫다, 이거야. 힘들다, 이거야. 그래, 홍아, 가자. 애기 안고 간다, 지금 엄마가. 아.
<laughs> 정말 맑기도 잘하고 똑똑하기도 하고 너무 이뻐요. 너는 뭐냐 여기서 설아. 얼른 와 홍아. 이제 깜깜해져서 벌레가 많이 다니지. 얼른 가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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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얼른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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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설이도 가가자. 옳지. 얼른 와. 실컷 했어? 아이 착해. 아이, 산책 갔다 와서 그렇게 더워. 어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너도 더워? 아이고 더워? 우리 설이도 더워? <laughs> 아이 잠깐 이제 목욕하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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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. 홍아 목욕하자. 목욕하자. 설이도 목욕하자. 목욕해? 싫어서. 아, 알았어 알았어. 좀 이따 목욕해. <laughs> 아이고 더워. 아이고 더워.